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추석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추석특집 종목진단 70개가 넘는 기업의 진단 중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종목 개수가 적지 않아서 중요한 것 위주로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본인이 필요한 종목에 해당하는 부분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영상 아래 댓글에 해당하는 종목의 시간대를 적어 두었습니다. 종목명 앞에 있는 숫자, 시간을 클릭하시면 종목으로 이동되니까요. 꼭 활용하셔서 효율적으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학습 차원에서 여러 종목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지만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두산중공업입니다. 두산중공업 구조조정 자구안 마련에 있어서 유상증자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두산인프라코어의 매각도 중요한 것 아시죠? 지난 28일 대형 사모펀드들 외에 현대중공업도 예비 입찰에 참여한 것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간 매각 걸림돌로 작용했었던 두산인프라코어 차이나 소송에 따른 우발 채무를 두산이 책임진다고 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매각 가능성은 이전보다 커진 게 아닐까 합니다. 유상증자 관련 10월에는 신주 배정 기준일 있죠. 11월에는 신주 인수권 증서 상장에 따른 매매 기간이 있고요. 또 12월에 청약을 앞두고 있는데 유상증자 공시가 있었던 9월보다는 10월부터가 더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10월부터가 진검승부가 될 텐데 10월 전에 또 이렇게 두산인프라코어의 매각 관련 긍정 소식이 전해진다면, 또 앞으로 이어진다면 두산그룹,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는 유상증자를 앞두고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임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주봉을 보시면요. 15,000원이 넘어섰고 18,000원 수준까지 상승했었던 주가는 이처럼 과거 흐름을 봤을 때도 기술적으로 어떤 다른 이슈가 없었을지라도 기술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었던 곳까지 상승한 이후에 좀 증자 소식으로 주춤하는 모습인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8,000원은 좀 기술적으로 부담이 됐었던 곳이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산인프라코어의 매각 흥행 가능성, 8월부터 크게 관심을 두고 있는 기관, 거래량 아래 보시면 빨강색 기관인 거죠. 그래서 두산인프라코어의 매각흥행 가능성, 또 8월부터 크게 관심을 두고 있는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의 수급이 여전히 견조한 점을 보건대 주봉상 13,000원 전후에서는 하방 경직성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지난 몇 년간의 추세적인 하락으로 마음고생이 심하셨던 분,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관련 모멘텀 및 두산 퓨얼셀과의 함께 성장해 갈 수 있다는 장기적인 믿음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번 유상 증자를 기회로 삼는 것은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현 시점에서는 전반적으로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긴 호흡에서의 접근이 유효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시가총액이 얼마죠? 1,000억 원이 채 안 되는 작은 종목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소형기업입니다. 2018년과 작년 2년 연속 적자를 기록한 가운데 올해 하반기 실적 개선이 전망되며 흑자 전환 기대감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의 신뢰성은 확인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통신망 구축 및 유지보수에 필요한 광섬유 접속기 매출 비중이 큰 편인데, 과거에 4G 인프라 관련 수혜를 받았었던 점을 감안하면 기대감은 있겠다고 보입니다. 다만 5G 관련 좋은 기업들이 워낙 많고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일 때 이노인스트루먼트는 동반 상승하지 못하고 소외된 점을 보면 어쩌면 이쪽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종목 교체 차원에서의 전략도 고민을 해봐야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가져볼 수 있고요. 기술적으로 바닥권에 있는 게 위로가 될 수 있어 보이지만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지속적인 고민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보유하고 계신다고 해도 비중은 크지 않으셨음 하고요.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검정색 240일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하고 안착하는 모습이 필요한 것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 종가상 1,700원은 강하게 지켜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세 번째 기업은 유니테스트입니다. 9월 초에 급등했었는데 9월 초 급등하기 전에 진단 영상을 통해서도 회사에 대한 모멘텀 등을 말씀을 드렸었고, 중장기적으로는 기술적으로만 봐도 3만원 이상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었죠. 그리고 주가는 고점 29,000원 찍고 등락이 있는 상황인데요. 아직 흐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살아있어요. 내년부터는 DDR5 관련 모멘텀이 있을 것이고, 최근 급등한 주된 이유 뭐죠? 태양광 매출이죠. 태양광 모멘텀. 근데 이 태양광 매출이 당장 나오는 게 아니고 2023년부터나 실적에 반영될 전망이긴 해요. 근데 시장에서 워낙 신재생에너지, 그중 태양광에 대한 관심이 크고, 유니테스트의 페브로스카이트 태양전지가 향후 태양광 산업에서 패러다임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9월의 상승으로 시작된 주가의 레벨업은 훼손될 가능성보다는 지속 이어질 가능성은 높다고 보셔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움직임을 보면요, 끼도 많다고 보여집니다. 좋게 얘기하면 주가 흐름이 매력적이라는 말씀을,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고 개인적인 의견도 말씀드리겠고요. 중장기의 상승 파동을 따라갈 종목이라면 21선의 지금 핑크색 21선의 상승 각도가 좀 다소 가팔라요. 그래서 중장기 상승 파동을 그려갈 종목이라면 21선의 상승 각도를 좀 죽이는 과정이 좀 필수 불가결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나쁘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비중이 크면 부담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속 관심 있게 보시면서 긴 호흡으로의 대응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22,000원은 종가상 지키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기업은 젬백스입니다. 바이오 관심 있는 분이라면 젬백스 관심 종목에 있을 법한 기업이죠. 작년 4분기에 워낙 상승 탄력이 크고, 야 이거 뭐 끼 정말 많은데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데이터도 좀 확인된 부분도 있고, 근데 올해 들어서는 뭐 계속 하락 중이에요. 중요한 가격은 지키고 있지만, 이제 말씀드리면 알츠하이머 신약 관련 임상 2상 전체 데이터와 작용 기전에 관한 연구 결과가 논문을 통해서 발표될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4분기 중에 국내 임상 3상을 위한 임상시험 계획서 및 조건부 시판허가 신청 기대감도 있는 듯 보입니다. 4분기.
주가는 올해 들어서도 이처럼 중요한 가격은 계속 지켜왔어요. 그 가격이 한 19,000원이 돼요. 계속 지켜왔어요. 또 하반기가 시작되는 7월부터는 이처럼 기관도 꾸준히 매수를 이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중요한 가격은 지켜지면서 또 하반기가 시작되는 7월부터는 기관도 들어오고 있고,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이죠. 다만 아쉬운 것은 최근 약 1년 정도의 흐름을 보면 아래로는 19,000원, 위로는 27,000원, 27,000원이라는 약 8,000원 정도의 가격 범위 안에 갇혀져 있어요. 이게 좀 아쉽다는 거죠. 향후 모멘텀이 시장에서 부각받을 때 박스권 상단 돌파 여부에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 오랫동안 보유하신 분이라면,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의 특성을 잘 아시는 분이라면 아실 텐데, 바이오 기업의 경우에는요, 아무리 모멘텀이 있어도 임상 관련 지연될 이슈가 과정 중에 매우 많죠. 네, 데이터가 늦게 나올 때도 있고요. 데이터가 또 좀 안 좋아지면 또 해야 되고요. 그러면 올해 나올 게 내년까지 한 6개월, 1년 또 기다려야 되고요. 임상 관련 지연될 이슈가 과정 중에 매우 많죠. 바이오 특성상. 그러니까 보유하다 보면 그냥 1, 2년은 그냥 예사롭지 않게 지나가는 경우가 빈번해요. 바이오 기업 보유하다 보면. 근데 그런 건 이제 다 감안하시고 투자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게 비중은 적으셔야 하고, 많으면 부담되고, 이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박스권 돌파를 의미 있게 돌파하냐 못하느냐에 따라 분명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중요한 전략이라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녹십자 홀딩스입니다. 지난 7월 북미 계열사를 매각한 것이 이슈화된 것도 있어요. 근데 올해 녹십자 그룹의 여러 기업 주가의 모멘텀이 된 것은 뭐죠? 코로나19 네, 혈장 치료제입니다. 혈장 치료제. 혈장 치료제 개발 이슈였죠. 국내에서는 6개 병원에서 임상 2상이 시작되었고, 해외에서 관련 임상 3상이 9월 중에 시작할 예정이라는 뉴스가 있었음을 보면 시작을 앞두고 있거나 시작되지 않았을까 추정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주가는 최근에 속절없이 하락해서 이처럼 200일선, 240일 이평선 수준까지 내려왔고, 주봉과 월봉을 보더라도 추가 조정이 이어진다고 해도요. 주봉과 60주 MA 있고요. 현주가 아래 월봉상 보더라도 20MA, 120MA 있고, 그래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23,000원 전후에서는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 성격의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종가상 22,000원은 강하게 지켜지는 것이 좋겠고요. 7월 중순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도를, 여기 보세요. 빨강색 7월 중순부터 기관 지속적인 매도를 해왔던 기관의 수급이 부담되는 듯 보이고, 혈장 치료제 외 모멘텀도 있긴 하지만 많은 투자자들은 혈장 치료제 관련 긍정적인 소식을 기다리는 듯 보입니다. 근데 언제 좋은 뉴스가 나와서 그 재료라는 것이 주가 상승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그 누가 쉽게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죠. 불확실한 부분이라는 거죠. 그런 것을 감안했을 때는 비중은 크지 않아야겠고, 향후 반등 시 지금 이미 좀 이렇게 미리 그어두었지만 향후 반등 시 26,000원은 강한 돌파가 필요한 가격권이다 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기업은 녹십자랩셀입니다. 녹십자랩셀 하면 NK세포 치료제죠. 단연. 최대 주주는 녹십자죠. 2대 주주가 녹십자 홀딩스예요. 이론상으로 보면 코로나19의 변종의 강한 특성을 지닌 NK세포 치료제를 통해서 코로나 치료제 개발을 하겠다고 나섰고, 올해 내에 미국 FDA의 인체 임상시험을 신청할 계획이고 환자 투약도 시작될 기대감은 있는 듯 보입니다. 또한 국내 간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2A상 관련 데이터가 나올 예정인 것도 긍정적인 재료가 될 수 있겠고요. 중장기적으로는 몇 년 내, 3년 내 혈액암 치료제 상용화를 목표하고 있는 점과 녹십자 홀딩스와 함께 출자한 미국 법인 어디죠? 아비타를 통해 글로벌 진출에 집중하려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관심 있게 볼 부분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녹십자랩셀 연휴 전 거래량이 얼마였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5만 주가 안 돼요. 하루 거래량이 극히 적다는 것이 매매를 어렵게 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비중은 크면 부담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제가 이미 체크해 두었지만 올해 고점은요, 올해 고점은 이때 2016년 상장 이후부터만을 보더라도 자칫하면 더 이상 추가 상승이 힘든 그런 고점이 될 여지가 있는 가격권이었다는 것도 확인이 된 거고, 이 점은 분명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일봉을 보면 최근 저점을 강하게 지키지 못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염두해야겠고, 추가 상승에 의미 있는 모멘텀이 나오더라도 6만원을 생각하기 전에 일단 5만 5천원이라도 강하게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화이팅입니다. 6개 기업에 대한 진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순조롭게 흘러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되고요. 알림 설정을 전체 알림 받기로 해 놓으시면 빠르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